내가 원하는 부분만 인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트 여기 화면에서 바로 원하는 인쇄 부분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 이 부분만 내가 인쇄를 하고 싶은 경우 이렇게 블럭 지정을 해줍니다. 그 후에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들어가서 인쇄 영역을 누른 뒤에 인쇄 영역 설정을 누릅니다. 그럼 인쇄 영역 설정이 완료된 거고요. 이제 컨트롤 P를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우리가 방금 설정한 부분만 영역 지정이 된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프린트가 되는 거죠. 미리 보기 화면을 통해 영역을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우측 하단 부분을 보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화면이 이렇게 바뀌게 되거든요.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었던 경우에 내가 이 부분만 프린터를 하고 싶다면 여기 파란색 선 부분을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범위까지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 영역만 프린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인쇄 영역을 선택한 뒤에 이 페이지에 다른 부분을 추가해서 인쇄하고 싶은 경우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 일 페이지에 이 영역만 프린트 되게 하고 이 페이지에 이 영역을 프린터 되게 한다고 해볼게요. 이 경우 이 부분을 블럭 지정하고요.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들어간 뒤에 인쇄 영역을 누르면 여기 인쇄 영역의 추가가 새로 생긴 걸 알 수 있어요. 인쇄 영역 설정을 한 경우에 이 메뉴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걸 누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컨트롤 P를 눌러보면 이렇게 일 페이지에는 아까 처음에 설정한 인쇄 영역이 나오고요. 화살표를 눌러서 이 페이지로 내려가 보면 방금 추가로 선택한 영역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 이렇게 나눠서 인쇄가 되는 거죠.